이 사건은 100% 실제 사건입니다. 이춘재 연쇄살인사건, 고 이영호 군 유괴살인사건, 신창원, 유영철에 이은 대한민국 형사사건 형사수배금 최대금액 5천만 원의 수배자. 경찰관을 살해하고 인질극을 벌였던 1969년생 이학만입니다. 당신이 몰랐던 사건, 반성이란 가면의 광기 어린 살인극 편입니다. 첫 번째 섹션, 신고전화. 경찰관 죽인 사람 있지요. 그 사람이 집에 들어왔다고 엄마가 몰래 휴대폰으로 전화하셨어요. 2004년 8월 6일 저녁 6시 37분 112로 다급한 신고전화가 접수됩니다. 현상 수배범이 자신의 어머니 집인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의 모 빌라에 있다라는 신고였습니다. 6시 42분 현장으로 출동한 경찰. 대치 끝에 중간방으로 침입하여 안방 침대 옆 바닥에서 자신의 복부를 4차례 찔러 자해를 시도한 수배범을 검거합니다. 저녁 7시 50분 이대 목동병원으로 그를 후송하자 이런 말을 남깁니다. 죽게 내버려두지 왜 살리느냐. 그는 2004년 8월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이학만입니다. 두 번째 섹션, 이학만은 누구일까요? 1969년 7월 20일생인 이학만. 그는 버스 운전기사였던 아버지와 식당 일을 하시는 어머니 사이에서 1남 1녀 중 둘째로 태어나 성장합니다. 중학교 무렵까지는 성적도 우수한 편에 속했던 이학만은 부모님 이혼 직후부터 본격적인 비행을 저지르기 시작합니다. 22살이 되던 해인 1991년 7월 30일 제주지방법원에서 절도죄 등으로 10월에 실형을 선고받아 복역한 그 뒤 사기죄, 야간주거 침입 절도죄, 강간치상죄, 상해죄 등으로 약 5회에 걸쳐 실형 선고를 받은 전력이 있었죠. 그 형기 합계가 무려 7년 4개월에 달했습니다. 사건 발생 5년 전 감옥살이를 하고 2003년 7월 3일 만기 출소했던 이학만. 당시 돈이 필요하다며 아버지를 찾아왔지만 아버지는 그를 매몰차게 돌려보냈습니다. 그렇게 이들의 연락은 끊어지게 되지요. 이후 이학만은 아버지처럼 택시기사가 되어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수배범이 된 아들. 당시 아버지는 한 언론에 이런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자식이 살인범이란 사실에 가슴이 떨려 도저히 핸들을 잡을 수가 없다. 아들의 잘못을 대신 처벌받고 같은 심정인데 나라도 유족들 앞에 나가 무릎 꿇고 사죄도 하고 싶다.
이학만이 삐뚤어진 것은 전부 다 내 잘못이다. 그 이후 계속적으로 만난 곳은 모두 경찰서였다. 절도, 강간 등으로 체포된 아들에게 다시는 그러지 말라라고 통사정도 해보았지만 출소하자마자 아들은 다시 교도소 친구들과 어울렸다. 현상수배범이 된 아들, 도대체 어떤 사건이 발생한 걸까요? 세 번째 섹션, 사건의 시작, 분노입니다. 2004년 7월 28일 오후 9시 서울 은평구 소재의 모 모텔에서 평소에 내연관계를 유지하던 35세 피해자 이씨와 함께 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학만은 당시 왜 전화를 받지 않느냐, 다른 남자를 만나는 거냐, 나를 무시하는 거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해서 미리 응암시장을 들려 사시미 칼을 미리 준비합니다. 만약 자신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을 경우 살해할 마음을 먹었던 것이죠. 미리 자신이 잡아놓은 여관에 피해자를 부른 뒤 침대 밑에 그 흉기를 숨겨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나누다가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자 그 사시미 칼을 꺼내 목과 가슴 부위를 겨누어 찌르기 시작하며 이런 말을 합니다. 왜 내 핸드폰 전화를 받지 않고 다른 사람을 만나느냐? 나는 너를 많이 사랑하는데 왜 무시하느냐? 내가 지금까지는 너를 죽여버리려고 너의 기분을 맞춰줬던 것뿐이다. 오늘 너를 죽이고 나도 죽을 것이다. 그렇게 2004년 7월 29일 새벽 2시까지 약 5시간 동안 피해자를 폭행합니다. 피해자는 더 이상의 실랑이가 있으면 피해를 받을 수 있다, 사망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 씨를 최대한 어르고 달랜 뒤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이후 이 씨의 선택은 경찰에 한 신고였지요. 그렇게 이학만은 경찰의 추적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추적을 받게 되는 상황에서도 이학만은 한 가지의 생각을 합니다. 합의를 해야 되겠다. 일단 고소를 취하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친구인 김 씨에게 이를 부탁합니다. 피해자 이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합의를 하자라는 쪽으로 종용했지만 지속적으로 피해자는 이를 거절했지요. 결국 이학만은 다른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 그러면 네가 가지고 있던 그 가방, 내가 지금 갖고 있는데 그 가방을 전해주기만 하겠다. 한 번만 마지막으로 만나자. 이런 요구를 합니다. 정말 이학만은 단순히 가방만 돌려주려고 했던 걸까요? 아니면 다른 생각이 있었던 걸까요? 이때 각각의 생각은 모두 달랐습니다. 피해자 이 씨는 신고를 합니다. 이학만이 지금 자신을 만나려고 한다. 그런데 너무 무섭다라는 것이죠.
서울 서부경찰서 강력 2반 소속 심재호 경사, 이재현 순경, 정승화 경장이 함께 나서게 됩니다. 바로 이학만을 잡기 위해서였죠. 서울 마포구 노고산동 소재 지하 1층에 모 커피숍이 약속돼 있다는 걸 알고 미리 잠복해 대기할 예정이었습니다. 피해자의 생각은 신고해서 검거시키고 안전함을 느껴야겠다. 그런데 이학만도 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가방을 돌려주며 합의를 거절하면 죽여버려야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6개월 전부터 가지고 있던 독일제 흉기를 미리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냥 가지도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의 의심이었죠. 친구 김씨에게 경찰이 잠복했는지를 확인을 계속적으로 부탁하며 약속 장소로 먼저 친구를 보냅니다. 그 이후 이학만은 피해자에게 전화를 수시로 걸어 경찰관이 진짜 있냐 없냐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마지막 한 가지 약속을 받죠. 진짜 없다라는 다짐을 해달라. 피해자는 경찰은 진짜 부르지 않았다. 빨리 와라. 가야 된다. 라는 말만 남깁니다. 그렇게 경찰도 이학만도 그 현장으로 오게 됩니다. 도착 시간 9시 직전. 정경장은 도주로를 차단하기 위해 밖에서 대기했고 두 분만 내부에 들어와 피해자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죠. 이학만은 약속 시간보다 무려 22분을 늦게 도착합니다. 그리고 커피숍에 들어가서 앉자마자 그가 말을 꺼내기도 전 두 형사가 다가갑니다. 서울 서부경찰서 형사과 소속 심재호 경사. 이런 이야기를 하며 미란다의 원칙을 고지하는 바로 그 순간 이학만은 품에 갖고 있던 흉기를 꺼냅니다. 그렇게 심재호 경사의 왼쪽 가슴과 왼쪽 겨드랑이 부위를 찔러 결국 심장 열창상이라는 사인으로 사망에 이르게 하고 그 이후 검거를 다시 하려는 같은 형사 이순경을 향해 칼을 마구 휘두릅니다. 그렇게 구석으로 몰아넣은 뒤 오른쪽 겨드랑이를 수에 찌르고 도주하려는 이학만을 계속적으로 끌어안자 등 부분을 계속적으로 찔러 과다출혈로 현장에서 즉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두 분의 경찰관이 순직하셨습니다. 당시 목격담에 의하면 이순경은 커피숍에 있는 사람들에게 119를 불러달라 라고 얘기하며 이학만의 다리를 붙잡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 안되면 이학만의 다리라도 붙잡아달라고 부탁을 했지요. 이학만은 이순경에게 죽이겠다고 얘기하며 무려 9차례를 계속적으로 찔렀습니다. 그 이후 신고가 접수된 것은 9시 35분경 자신의 택시를 운전하며 도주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서울 마포구 소재 모 놀이터 앞길을 지나가며 주차되어 있는 차량들을 연속적으로 충돌합니다. 그런 상태에서도 도주를 했죠. 하지만 더 이상 이 차량은 탈 수 없었습니다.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경찰, 끝까지 추적을 하고 있었죠. 9시 30분경 마포구 동교동으로 끝까지 추적을 했지만 결국 놓치게 됩니다. 결국 영업용 택시에 부착된 GPS로 위치를 찾아보려 했더니 20분 뒤였던 9시 51분 서울 성동구 용답동에서 GPS가 꺼집니다. 그렇게 이 차량은 이튿날 오전 8시 55분 신길동의 주택가 공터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지문 이외에 어떠한 단서도 나오지 않았던 상황이죠. 굳이 확인할 수 있었다면 주변 주택에 침입해 피 묻은 자신의 바지를 버리고 여성 바지를 입고 달아난 게 전부였습니다. 결국 경찰은 공범 김씨부터 먼저 검거를 했고 전국 수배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게 8월 3일 현상금은 2천만 원이 되며 수배전단지만 무려 5만 장이 배포가 되었죠. 그리고 2004년 8월 3일 오전 8시 한 가지 신고가 접수됩니다. 서울시 구로구 소재 38세 남성의 집 앞에 있던 도로에 자동차의 키가 꽂혀 있었는데 그 차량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 차량은 크레도스 차량이었죠. 추측컨대 이건 이학만이 가지고 도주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세 번째 섹션, 뜻밖의 흔적. 경찰은 이학만의 뒤를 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상한 한 가지 신호가 포착됩니다. 이학만의 주민등록번호로 가입된 인터넷 아이디가 서울 성북구 돈암동 삼성아파트에서 포착이 된 것이죠. 그렇게 특공대, 기동대, 파출소 소속 요원까지 총 300여 명이 총기까지 중무장해 작전을 시작합니다. 바로 8월 4일 그 아파트를 직접 수색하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수색 결과 범인은 초등학교 6학년 학생이었습니다. 언론에 뿌려졌던 수배 전단지에 적힌 주민등록번호를 보고 게임에 가입을 했던 것으로 확인된 것이죠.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한 포털 사이트 댓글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예전에 현상수배범 주민번호로 게임 아이디를 만들었다 경찰이 우리 집에 와서 뉴스 탄 적이 있다. 마치 자랑하듯이 쓴 한 사람이었죠. 사람들이 무슨 소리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파트의 현상수배범 이름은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거기 남아있는 주민등록번호로 프리스타일 아이디를 만들었다가 경찰들이 집에 들어왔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게 허탕을 치게 된 것이었죠. 2004년 8월 8일 오후 2시 서울 강서구 소재 모 빌라 48세 여성 박씨의 주거지에 이학만이 또다시 나타납니다. 앞서 흉기로 사용했던 독일제 칼을 휴대하고 2층에 열린 베란다 창문으로 들어가 침입을 한 것이었죠. 그리고 샤워를 하고 있었던 박씨를 위협합니다. 내가 경찰관을 죽인 사람이다. 그 현상 수배범이다. 이 이야기를 들었던 박씨, 일단 살려달라고 이야기하며 이학만의 두 손을 잡다가 손을 베이기도 했습니다.
이학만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죽이려고 들어온 게 아니다. 내 말 좀 들어달라. 이 이야기를 들었던 박 씨는 침착하게 대응합니다. 신고는 절대 하지 않겠다. 내 아들 같다. 국수라도 끓여줄 테니 조금 안심해라. 몸에서 냄새가 나고 옷이 더러워진 것 같으니 일단 좀 씻어라 라고 이야기하며 함께 사는 사위의 셔츠를 내주고 칫솔까지 주며 점심상까지 차려주었다고 합니다. 박 씨의 기억으로는 국수를 끓여줬지만 이학만이 밥이 넘어가지 않는다고 말해서 과일 주스 같은 걸 먹었고 그 위에 많이 굶었는지 전부 토했다라는 기억만 갖고 있습니다. 그 이후 4시간 40분 동안 이학만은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했습니다. 자신은 여자친구를 정말 사랑했는데 배신을 당했다라며 경찰관과 마주쳐 나도 모르게 흉기를 휘둘러 죽게 미안하다. 가족들에게 고통을 주었다는 생각에 목을 메고 부탄가스를 마시는 등 여러 차례 자살 시도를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다. 약수터에서 씻고 길에서 버려진 옷을 입으며 생활했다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도 합니다. 오후 6시 30분경에는 중간방에 있는 컴퓨터 쪽에 들어가 인터넷 게임을 하면서 자신의 기사를 찾아본 여유까지 부렸죠. 바로 이때였습니다. 집주인 박 씨는 청소를 해야 되겠다라며 안방으로 들어가 진공청소기를 켜놓고 광명시에 사는 아들에게 전화해 짧은 말을 남깁니다. 경찰 2명 죽인 사람이 지금 집에 있다. 신고해라. 이게 전부였죠. 그렇게 아들 신 씨가 경찰에 신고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기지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찰들이 침입할 수 있게 중간방 창문도 미리 열어놓으신 상태였죠. 하지만 경찰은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6시 42분 출동해 초인종을 눌러버린 것이죠. 초인종을 누르자 인터폰에 보인 모습은 경찰. 그걸 보자마자 박 씨는 손자를 업고 화장실로 들어가 문을 잠궈버립니다. 그 순간 이학만은 흉기로 배를 찌르며 자해를 시작했지요. 그렇게 6시 55분 중간방에 열려있는 창문으로 침입한 경찰에 의해 이학만은 검거됩니다. 이 사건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희는 어렵게 판결문을 입수했습니다. 2004년 12월 2일 1심 선고 판결문이었죠. 이학만이 얘기했던 범행 동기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자신이 어릴 때 입은 화상 흉터 때문에 항상 열등감이 있었는데 최초 여자친구였던 피해자 이 씨가 자신을 이해해주는 것 같아 모든 것을 바쳐 진심으로 헌신했지만 자신을 무시하고 다른 남자를 만나고 다니는 듯한 태도를 보여 배신감에 폭행했고 경찰관을 찌르게 된 건 우발적인 사고다라는 주장이었죠. 죽일 계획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7년 이상을 형을 마쳤던 사람의 말이 나오는 바로 학습된 말이었죠. 죽일 마음은 전혀 없었다. 그런데 우발적으로 죽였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 자신을 잡는 경찰을 지속적으로 따라가 공격했던 이학만. 자신이 원하는 거라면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얻겠다라는 그 이기심이 바탕되어 근거도 없는 집착을 하며 폭행하고 공격을 했다는 것. 그리고 경찰관이 체포하는 경우 자신은 어떤 것도 회복할 수 없다라고 예상하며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공격한 것처럼 보인다는 게 재판부의 판결입니다. 미리 준비해놓은 칼, 무려 칼날 길이만 16cm였지요. 피해자였던 망자 고 심씨는 아무런 무장도 하지 않고 반항할 순간도 주지 않은 채 굳이 수갑만 들고 오는 피해자의 급소 부분을 찔러 살해했고, 이순경은 도주하려는 이학만을 잡으려고 하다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계속하여 화장실 문을 붙잡고 일어서려는 피해자의 뒤에서도 계속적으로 이학만은 공격을 가했습니다. 죽이려는 목적이 너무나도 강했다는 것이죠. 그 이후 자동차 사고, 그 이후 절도, 자동차 절도, 계속적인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더 이상 사회에 둘 수 없었던 상황이었죠. 그리고 결국 2004년 8월 8일 흉기를 소지하고 또다시 인질극을 벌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던 한 가지 내용, 검거되는 과정에서 화장실에 숨어 있었던 박 씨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와라. 빨리 나와라. 그런데 빠르게 침입하는 경찰의 소리가 들리자 결국 안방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던 이학만이었죠. 만약 경찰이 빠르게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혹은 자칫 잘못했다면 인질을 삼아 또 다른 범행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던 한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이학만은 머리를 썼습니다. 자기가 타고 다니던 차량이 분명 경찰에게 포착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었죠. 해서 거기에 이상한 메모장을 하나 남겨놨습니다. 함정수사를 통해 작은 일을 크게 만드는 경찰이 정말 싫다. 대화로 좋게 해결하려고 했는데 무조건 검거하려다 보니 나도 모르게 흉기를 휘두른 것 같다 라며 자신의 범행을 검거하려고 했던 경찰관 탓으로 돌려버립니다. 그러면서 우발적 범행을 정당화하려고 하고 있었죠. 분명 적법적인 절차에 따라 정당한 공무수행 중이던 경찰관 2명을 살해했음에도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은 끔찍한 살인마였습니다. 여러분은 이 말을 믿으시나요? 이 말이 얼마만큼 계획적이었는지 느껴지시나요? 자기는 좋게 대화하려고 했는데 흉기를 가져갔다는 것. 애초에 모텔에서도 흉기를 준비했고 피해자를 가방으로 유인해서 불러낼 때도 또다시 흉기를 준비한 이학만. 왜 그랬을까요? 전혀 그럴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또 하나, 이학만은 경찰이 올 수도 있다는 걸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즉, 우발적 범행이라고 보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 최후 진술의 이야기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학만의 최후 진술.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꼭 자유의 몸으로 뵙고 싶다. 이런 미친 소리를 했습니다. 자신은 사형이나 무기징역을 받으면 안 된다. 무조건 나가서 어머니를 만나야 된다라는 소리죠. 정말 반성이나 참회가 진심일까라는 재판부의 의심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1심 판결은 나왔습니다. 피고인 이학만 사형. 하지만 항소심 재판부는 전혀 다른 판결을 내려버립니다. 범행은 우발적이다. 그리고 아직 교화의 의지가 있다. 그렇게 경찰관 2명을 살해한 사람, 사형수에서 무기수로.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세 번째 이야기. 그는 2024년 가석방 대상자가 됩니다. 저는 당신이 몰랐던 사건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뒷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석방 대상 심사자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찍는 이유는요, 가석방 시키지 말아 주십시오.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아요. 마치 반성한 것처럼, 괜찮은 것처럼 뭔가 얘기가 나오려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판결문을 보고 사건 내용을 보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얘는 절대로, 얘는 나오는 게 목적이어서 반성하는 척을 한 거지 실제로 반성하겠다고 저는 보여지지도 않고요. 아무리 교도소 내에서 정상적인 뭐 열심히 생활해서 모범수가 됐다 뭐 했다 하더라도 안 됩니다. 이런 사람을 세상에 내보낸다는 건 과연 누가 과연 용납할 수 있을까요? 그 경찰청에 그 돌아가신 순직하신 분들을 위한 사이트가 있어요. 이제 고인이 되신 한 분이 뭐 아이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심재호 경위님은 이제 아내도 있으시고 4년 만나고 결혼하셔서 4년 동안 같이, 그러니까 총 8년을 함께 사신 거죠. 8년간 함께한 생활이 너무나도 기뻐 즐겁고 행복했다라는 글을 오래 남기셨더라고요. 스라이는 이제 두 아들이 계셨는데 그렇게 순직하셨죠. 이재현 순경님 같은 경우는 이제 미혼이셨고 그렇게 이제 순직을 하셨는데 이 두 분에 대한 건 사실 엄청난 공권력에 대한 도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감형이 됐다는 것도 참 그런데 당시에 이제 보상도 좀 그랬었어요. 1계급 특진은 두 분 다 됐는데 뭐 그런데 보상금이 이제 심경사님은 1억 1천, 그리고 이재현 순경님은 이제 뭐 보상금으로 해서 4,600만 원이 나왔고, 당시 신고하셨던 분 있죠. 그 집에서 그 좀 기지를 발휘해서 이학만 검거해 하셨던 그분에게는 이제 포상금 5천만 원이 나갔고 이렇게 알고 있어요.
참 안타깝죠. 그래서 이거는 참 뭔가 좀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두 분은 정확하게 자신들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신고를 받고 현장에 가서 검거하기 위한 준비만 했을 뿐인데 이제 이런 일이 발생됐고, 저도 2024년에 나올 거라고 장담하는 건 아니에요. 대상자가 이제 그때부터 되는 건데 모르죠. 우리나라는 가석방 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따로 뭐 발표, 가석방 대상자 무기수 몇 명 이렇게만 나오니까 이 사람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알 수가 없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2심 판결문에 대해서 좀 불만이 좀 있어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뒷이야기를 뺀 건데, 저는 절대로 우발적 범행이라고 생각하지를 않아요. 정확하게 조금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이거 경찰 초반에 경찰이 좀 삽질한 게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 그 두 번째 돌아가셨던 이재현 순경이 심경사를 부축하다가 순식간에 당했다는 게 경찰이 최초의 발표였어요. 근데 그게 잘못된 내용이에요. 처음에 그 심경사님이 먼저 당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재현 순경님이 이제 격투를 벌이기 시작한 거예요. 몸싸움이 시작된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칼을 휘두르고 있어서 키가 187, 체격이 되게 크세요. 근데 이 양반이 키가 170밖에 안 돼. 그래서 이제 가가지고 이제 딱 안은 다음에 이제 허리를 꺾은 거야. 못 흔들게 하려고 이렇게 안으신 거예요. 어떻게든 빨리 제압을 해야 되잖아. 거기가 또 여러분 중요한 게 커피숍이잖아. 사람들이 있다고. 거기서 그렇게 칼 들고 하는데 그 만약에 민간인한테 피해가면 어떡해. 그래서 일단 몸으로 안으신 거예요. 칼을 휘두르고 있으니까. 근데 실제 그 이재현 순경님의 부검에 보면은 이런데 이빨 자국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 양반이 칼로 계속 찌른 거예요. 찌르면서 막 물고 이런 거야. 자기 잡고 있으니까. 계속 잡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결국 계속 칼에 찌르면서 이제 쓰러지신 거지. 그래서 이제 왜 아까 화장실이었는지 알겠죠. 사람들이 있으니까 끌고 들어간 거야. 어떻게든 끌고 들어가서 이제 그 안에다 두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얘를 지금 당장 잡아야 되니까. 그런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 다른 사람들도 있는 공간이니까. 그런 상황에서 털썩하고 쓰러지신 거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짚고 일어나려고 하시는 분 등 뒤에서 그냥 계속 찌른 거예요. 이 양반이. 얘는 애초부터 알고 있었어요. 경찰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공범도 보냈잖아. 친구, 공범 김씨도 보내가지고 먼저 확인 작업 다 거치게 하고, 그런 다음에 계속 피해자한테 전화해서 진짜 경찰 없냐, 없냐, 없냐 이런 다음에 저기를 했던 거잖아요. 이게 진짜 얼마만큼 무서운 일인데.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거를 우발적으로 자기가 뭔가 해서 딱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제압이 됐으면 도망을 쳤었어야지. 그게 아니라 아예 진짜 살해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고밖에 안 보이거든요. 이건 1심 재판부도 동일한 판단이었어요. 근데 항소심 재판부는 왜 이학만 쪽의 입장을 더 이해해줬는지는 모르겠는데, 항소심 재판부의 입장은 최초의 공격 대상의 목적을 피해자 이 씨로 생각을 했고, 근데 거기서 갑자기 경찰이 나타나니까 그걸 도망치기 위해 방어하다가 했다. 근데 방어를 하려면 상대방이 공격을 한 게 아니잖아. 미란다 좀 원칙 고지를 하고 나서 이제 검거를 하려고 했다. 신분증 제시해달라고 한 다음에 검거하려고 하다가 무방비 상태에서 공격을 당한 건데 이걸 어떻게, 그럼 처음부터 가가지고 용의자니까 뭐 총 들이대고 나 일로 와봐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게 얘는 애초부터 흉기를 갖고 있었던 거고 그 흉기의 피해자가 대상이 된 게 이쪽인 거지. 그러니까 경찰을 찔렀다라는 걸 우발이라고 얘기한다는 건 그럼 경찰을 확인했으면 안 됐지. 경찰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건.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잘못된 부분인 것 같아요, 판결이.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나와 있는 내용들을 쭉 보면 이학만은 재판부 들어갈 때 있죠. 얘는 검거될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더 이상 도주를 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 왜냐면 얘가 크레도스 차량 훔쳤잖아요. 그 차량 안에서 먹고 자고 했대요. 근데 먹는 것도 뭐 한강둔치 같은 데 가서 막 음료수랑 물이랑 이런 거 먹고 이랬대. 근데 얘가 들어가서 그 크레도스 차량 연료가 다 된 거야. 이제 좀 있으면 차가 멈추는 상태가 되는 거야. 그럼 얘 지금 당장 뭐 할 게 없잖아. 지가 검거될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서 준비를 한 거야. 메모도 남기고. 마치 모든, 그러니까 내 잘못이 아니야. 모든 탓은 이쪽이야. 난 안 그럴라 그랬어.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놓고 들어가서 그 안에서 이제 그 행동을 한 거잖아. 자수한 것도 아니야. 그 안에서 인질극을 벌인 거지, 사실 보면은. 근데 얘가 검거되고 나서부터 모든 거를 다 자백을 해요. 수사에 협조를 해요. 이거 왜 그런지 알겠죠? 얘는 우발적 범행, 얘는 다 알아요. 얘는 이미 7년 6개월, 7년 4개월 정도, 7년이 넘는 시간을 교도소에서 보냈고, 교도소에서 만난 사람들 다 친구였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해야 형량이 낮게 나오는지를 알아요. 교도소 내에서 판사놀이 하잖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는 거야. 최대한 이게 범행이 우발적이었다라는 힌트를 계속 남겨놔요. 우발적이다, 우발적이다. 결론적으로요, 사법부는, 재판부는 그걸 받아들인 거지. 애초부터 그렇게 메모장도 남겼고, 그게 난 미리 한 거라고 생각드는데 절대로 아닌 것 같거든. 반성을 했다고요? 나는 반성을 했다라고 보면은 난 최후진술에서 그딴 개소리를 떠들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머니를 뵈야 되기 때문에 뭐 어머니를 빨리 뵈야 된다 이런 소리를 한다는 거? 글쎄, 자유의 몸으로 뵙고 싶대. 여러분, 공무집행 수행 중이던 누군가의 아들이자 누군가의 아버지이자 누군가의 남편인 사람을 아무렇지 않게 살인을 저질러 놓고 자기는 자유의 몸이 되고 싶대. 이게 최후진술 때 한 소리예요. 나 다 자백했잖아. 봐봐, 우발적이었잖아. 이런 소리를 하는 거야. 흉기 다 준비해놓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전과도 있는 애가.
얘는 어떻게든 나오려고 한 거예요. 얘 감옥 들어가서도 이러고 살았어요. 나오려고. 어떻게든 모범수를 받아서 어떻게든 출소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학만의 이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새끼 내보내면 안 돼요. 2022년 올해도 18주기죠. 18주기. 올해가 이제 저기니까. 18주기에서도 심재호 경사의 아내분은 글을 남기셨어요. 그런 거 내보내면 대못 박는 거예요. 진짜로. 뭐 옛날에 나왔던 기사를 봤더니 아들 자제분도 아버지가 되게 멋있고 아버지를 따라서 경찰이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그렇게 있다는데 그러면 안 되지. 그런 걸 내보내면 안 된다고 나는 봐요. 그러니까 절대 안 그러길 바래요. 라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